탈모 이제는 미리 대비하세요. 바쁜 일상 속에서도 꾸준히 챙길 수 있는 탈모 예방 영양제 5가지. 안녕하세요. 건강한 라이프스타일을 위한 현명한 선택 FineVitamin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의 고민인 탈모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탈모는 단순히 외모적인 문제를 넘어 자신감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죠. 하지만 미리 관리하면 충분히 예방하고 증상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특히 바쁜 일상 속에서도 꾸준히 섭취하며 탈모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는 필수 영양제 5가지를 엄선하여 소개해드립니다. 1. 첫 번째는 바로 모발 성장의 핵심 바이오틴입니다. 바이오틴은 모발과 손톱 건강에 필수적인 비타민 B군 중 하나로 모발 성장과 두피 건강을 직접적으로 지원하는 대표적인 영양제입니다. 일반적으로 하루 5천에서 1만 마이크로그램 복용이 권장되며 꾸준히 섭취하신 분들의 후기를 보면 모발이 두꺼워지고 빠지는 속도가 현저히 줄었다는 반응이 많습니다. 건강한 모발을 위한 첫걸음 바이오틴으로 시작해보세요. 2. 갑상선 건강지킴이 해조류 추출 요오드. 두 번째는 해조류 추출 요오드입니다. 우리 몸의 갑상선 기능이 저하되면 탈모가 발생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요오드는 바로 이 갑상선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미네랄입니다. 식사를 통해 충분한 요오드를 섭취하기 어려운 경우 켈프 보충제를 활용하면 부족한 요오드를 보충하고 갑상선 기능을 정상화하여 탈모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3. 남성형 탈모에 주목. 아연. 세 번째는 아연입니다. 아연은 특히 남성형 탈모와 깊은 관련이 있는 미네랄로 알려져 있습니다. 모발 생성 과정에 필수적인 역할을 하며 피지 분비를 조절하여 두피를 청결하게 유지하는 데도 큰 도움을 줍니다. 깨끗하고 건강한 두피는 탈모 예방의 기본입니다. 4. 모낭 건강의 주역 MSM. 네 번째는 MSM입니다. MSM은 천연 유황 화합물로 모발의 주요 구성 성분인 케라틴 생성을 돕고 모낭 건강에 기여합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MSM은 모발이 빠지는 것을 막을 뿐만 아니라 모발의 윤기와 탄력을 증진시키는 데도 효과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찰랑거리는 건강한 머릿결 MSM으로 가꿔보세요. 5. 탈모 예방의 숨은 강자 맥주효모 Brewer's Yeast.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영양제는 맥주효모입니다. 맥주효모는 탈모 예방과 모발 건강에 꽤 주목받는 천연 보충제 중 하나입니다. 비타민 B군 풍부, 특히 바이오틴, 니아신, 리보플라빈, 티아민 등 다양한 비타민 B군이 풍부하여 모발 성장과 두피 건강에 종합적인 도움을 줍니다. 단백질과 미네랄 함량, 모발의 주요 구성 성분인 케라틴 생성을 돕는 단백질과 아연, 셀레늄 같은 미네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면역력 및 항염 작용, 베타글루칸 성분은 면역력 향상과 염증 완화에 도움을 주어 두피 환경 개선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맥주효모가 탈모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된다는 의견이 많으며 피부 개선이나 피로 회복에도 효과가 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다만 효모 알레르기가 있거나 통풍 환자의 경우 주의가 필요하며 일부 사람에게는 위장 불편감을 줄 수 있으니 처음에는 소량으로 시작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5가지 영양제는 바쁜 일상 속에서도 꾸준히 챙기며 탈모를 효과적으로 예방하고 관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탈모는 더 이상 숨길 고민이 아닙니다. 적극적인 관리로 건강한 모발과 자신감을 되찾으시길 바랍니다. 저희 FineVitamin 채널에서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한 유익한 정보를 꾸준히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